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? 영어 강사 김신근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에게 약간의 감동을 드리려고 이 영상을 켰습니다. 어, 시험이 임박하고 나니 여러분들에게 필요한 게 무엇일까? 가장 필요한 게 무엇일까? 라고 생각을 해보면 이천이십이 년 가장 최근의 문제를 어떻게 접근하고 어떻게 풀었는지 신근쌤이 직접 손필기로 강의했던 그 교안을 여러분들과 공유를 하면 되게 많이 좋겠구나 라는 판단을 하게 되었습니다. 그리고 그냥 드리면 분명히 활용도가 떨어질 수도 있어서 모아찍기를 했을 때 이쪽에는 영어가 있다라면 한쪽에는 해석을 같이 달아드렸습니다. 그래서 모든 지문에 대해서 아, 이런 해석이 나오는 거구나, 해석을 점검할 수 있는 자료로도 활용이 가능할 것이다. 되시죠? 김영 홈페이지, 강사 홈페이지에 학습 자료실에다가 누구나 다운 가능할 수 있게끔 자료를 올려드릴 테니까 이 자료를 받고 여러분들 좋은 결과 만드셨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이 자료를 어떻게 활용하면 좋은지 활용 방법도 알려드립니다. 첫 번째는 물론 영어를 영어로 공부하는 것도 있겠습니다만 정답의 근거가 어떠하지? 신근쌤은 어디다 형광펜을 줬지? 이 형광펜, 아, 이게 근거이기 때문에 나는 어떤 사고를 해야 되지? 어떻게 접근해야 되지? 이런 것들을 연습을 하셨으면 좋겠고, 독해 같은 경우는 내가 지문 디자인을 푸른 색깔로 체크를 해 두었기 때문에 그 부분은 반드시 직독직해가 되어야 돼요. 그렇기 때문에 해석지를 첨부해 드렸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영어 한 줄, 한글 한 줄을 왔다 갔다 비교하면서 읽으면서 시험 전날까지 내가 이 중요 부분에 직독직해할 수 있다, 이런 연습을 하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. 여기까지 되시죠? 어, 여러분들 모두가 이제 시험 보는 그 젊음을 바쳐서 공부하는 여러분들 모두가 진짜 좋은 결과 나왔으면 좋겠고, 마지막에 내가 무엇을 도와, 도움을 드리면 여러분들에게 가장, 여러분들이 가장 좋아할까 고민을 해보니 이 손필기를 공유할 때 여러분들은 가장 좋아하실 것 같아요. 그래서 아낌없이 공유할 테니까 좋은 결과 만드셨으면 좋겠고, 좋은 결과가 나왔을 때 유튜브가 됐건 뭐 김신근 홈페이지가 됐건 여러분들 마음껏 여러분들 자랑하시고 선한 영향력을 전파 전파해 주셨으면 좋겠어요. 오케이. 그러면 지금 내가 편집해서 학습 자료실에 올려드립니다. 다운받으시고요. 열심히 공부하시고 좋은 결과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. 끝까지 응원하겠습니다.